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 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여러분 다같이 소리 질러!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녀와 함께 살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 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야.
야! 야! 이래서 손빈아야.
<laughs> 감사합니다.
자, 잠시 손빈아 씨 얘기는 나중에 좀 듣고, 사실 우리 손빈아 팬분들은 저 질서정연에 앉아서 봐주시는데 여러분 마음 이해합니다.
<laughs>
이해하는데 조금 우리 손빈아 팬들도 봐야 되니까, 그리고 마지막 곡은 함께 나와서 추는 걸로 하고, 그전에는 조금 정리 좀 해서 우리 손빈아 씨 팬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할게요. 예, 조금 이따가 할게요. 이렇게 환영해 주신 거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손빈아 씨를 대신해서 감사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우리 손빈아 씨 팬들이 질서정연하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우, 좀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다 함께 하셔도 되죠.
네, 괜찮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인사 말씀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터 트롯3 손빈아입니다. 야, 요즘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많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진짜 정말 정신없이 많은 스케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몸이 힘든 것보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무대들이 많이 생긴 거에 정말 행복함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많이 또 바빠진 만큼 행사들도 많이 다니잖아요. 그런데 야, 오늘 우리 금산 삼계탕 축제만큼 등장하자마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막 앞에 나와서 막 화이팅을 해주시는 이런 무대는 제가 처음 느껴봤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콘서트를 하면서 전국적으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런데 야, 이 금산의 이 파이팅이 정말 역대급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어서 또 준비한 곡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저희가 이 무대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항상 이렇게 즐거운 공연이 있으면 항상 안전이 최고입니다. 절대 다치지 않게, 네, 막 보고 싶어서 막 뛰어오시면서 막 이렇게 밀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제가 또 가만히 앉아 계시면 제가 서운하면 제가 내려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안전하게 그리고 함께 행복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손빈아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열심히 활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곡을 한 곡이거든요. 손빈아의 신곡인데 제목이 감사합니다입니다. Thank you거든요. 여러분들께 어떻게 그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노래 제목을 보자마자 노래 듣지도 않고 바로 골랐던 곡이에요. 제목이 Thank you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게 있습니다. 노래 가사 중에 당신 당신뿐이야 I love you가 있거든요. 그거를 I love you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쉽죠? 그 대신 앞에 thank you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thank you가 이 노래 99%가 thank you예요. 다 가사가. 그래서 제가 부를 게 없어져요. 네, 그래서 I love you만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을 잠깐 보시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행복해 죽겠어요, 정말. <laughs> Thank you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신 당신뿐이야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내 사랑아. 드라마 속에 조강 지쳐봐도 당신 있으니 부럽지 않아. 누가 뭐래도 내 눈엔 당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변변치 못한 내게 한없이 웃어주고 안개 낀 내 인생을 반짝반짝 비춰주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신 당신뿐이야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만의 그대 thank you 내 사랑아. 소리 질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신 당신뿐이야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내 사랑아. 당신을 위한 당신만을 향한 나의 사랑은 변치 않으리. 슈퍼히어로 별거 있더냐. 반짝반짝 달려갈 거야. 변변치 못한 내게 한없이 웃어주고 안개 낀 내 인생을 번쩍번쩍 비춰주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신 당신뿐이야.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만의 그대 thank you 내 사랑아. 자, 다시 한 번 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당신 당신뿐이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만의 그대 thank you 내 사랑아. 고마워 나의 사랑아. 야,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첫 무대부터 느낀 거지만 오늘 우리 오신 우리 금산의 삼계탕을 또 맛보러 오시고 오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과 그리고 우리 금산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 노래 듣는 수준이 높으시다는 거를 이렇게 몸소 느끼게 됩니다. 아, 어떻게 노래를 잠깐 제가 그 한 번을 가리켰는데 그 소리가 제 마이크 소리보다 더 크게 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응원을 그리고 박수를 받는 건 너무 감사하지만 저보다 더 많은 박수를 받아야 될 분들이 계시거든요. 우리 이 행사, 우리 금산 삼계탕 축제를 이렇게 행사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땀 흘리면서 힘써주시는 우리 금산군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박범인 우리 군수님께서 많이 이렇게 힘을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께 박수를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 금산 문화관광 우리 축제 재단에서도 또 이렇게 많이 힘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이렇게 무대가 정말 멋지잖아요. 손빈아 얼굴도 대문짝만하게 크게 나오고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또 이런 무대를, 아름다운 무대를 또 만들어주신 우리 금산 문화관광축제 재단 관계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오늘 이렇게 고생하시는 스태프분들께 크게 박수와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빈아를 불러주신 우리 금산 국민 여러분들께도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빈아, 야, 오랜만에 또 이 행사 무대를 콘서트를 하다 보니까 또 이 행사 무대를 또 정말 오랜만에 또 섰거든요. 근데 이게 땀이 지금 이 속옷이 다 젖어가고 있습니다. 두 곡밖에 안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왕 젖은 거 그냥 오늘 손빈아 신나게 또 놀다 갈 거거든요. 그렇지만 신나게 놀기 전에 손빈아가 들려드릴 곡이 하나 더 있습니다. 손빈아를 이 자리에 있게 해준 정말 고마운 곡입니다. 가버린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백년 해로 맺은 너야 마음속에 새겼거늘 무정할사 그대로 다 나의 두고 어디 갔나. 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남은 이 몸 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 난 니 몸 생각 말고 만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땀 닦은 거라서. 네. <laughs> 어떻게 손빈아 노래 잘했나요? 이게 이렇게 멋진 무대에 저 손빈아가 노래할 수 있는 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제가 참 항상 제가 무대를 서면서도 얘기하는 거지만 저희 아버지가 항상 저희 그 노래 부르는 거 모니터를 하세요. 그러면 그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좀 적당히 하면 안 되겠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많이 하고 싶어서 낸 노래가 Thank You인데 그 Thank You를 그렇게 하고 나서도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이 입에 그냥 붙어가지고 할 수밖에 없네요. 근데 이게 저도 이게 적당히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 부를 때마다 환호를 해주시고 이렇게 사랑을 주시는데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그냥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좀 거슬리시더라도 네, 이렇게 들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마지막 곡이었거든요. 네. 이게 이제 마지막 곡이었습니다. <laughs> 앵콜이에요? 네. 이제 손빈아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들 근데 삼계탕 드셨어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드신 거죠? 혹시 안 드신 분? 왜 안 드셨어요? 저도 먹고 왔는데. <laughs> 저도 오늘 삼계탕 축제 온다 그래가지고 삼계탕을 먹고 그리고 지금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체력이 이게 저희 또 금산 삼계탕이 유일하게 여기서 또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금산 또 인삼이랑 그리고 약초들 해가지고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삼계탕이 아닙니다. 혹시나 안 드셨으면 지금 저녁에 혹시 문 여는 데가 있나요? 없으면 여기서 자고 내일 드시고 가세요. <laughs> 꼭 드셔서 올여름 정말 시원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들려드리고 보고 싶다 금산아 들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금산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Yeah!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금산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와, 아니 분위기가 왜 이렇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잘 노시는 분들만 오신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항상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지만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과 우리 금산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빛나는 별 우리 식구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야, 오늘 정말 여러분들께 이쁜 모습 보이려고 오늘 그 메이크업 하러 헤매하러 갔는데 거기서 진짜 1시간 넘게 이 화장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laughs> 지금 땀이 그냥 얼굴 세수를 그냥 다 해가지고, 예. <laughs> 그래도 이뻐요. 손빈아, 제가 너무 궁금한데 혹시 손빈아 TV에서 보는 게 나아요? 실물이 나아요? 실물이 나아요? TV에서 얼마나 못생기게 나오길래. 네. 실물이. <laughs> 감사합니다. 이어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앵콜도 해야 되겠죠? 원래 이제 가수들이 오면 보통 이제 앵콜 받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막 나가고 그래요. 그런데 저는 도저히 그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앵콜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들릴 곡 금산 삼계탕 찐이야. 박수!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가짜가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자, 다같이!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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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제가 행사를 다니다 보면요, 그 가수의 팬들을 보면 그 가수 성품을 따라갑니다. 손빈아 씨를 이렇게 보면 예의도 바르고 참 이렇게 얌전합니다. 오늘 긴 시간 90분 동안 손빈아 씨 팬들 늘 자리를 지켜주시고 환호해 주시고 봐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달라. 정열이 넘쳐. 에너지가 넘쳐.